페이스 갤러리 이스트 57번가. 난 눈여겨보던 신인 작가의 작품을 보고 있어. 나가서 담배를 한 대 피울까 생각하는 그때 알람이 울려? 제네시스네? 아리엘리 김이 요청을 보냈어.
안녕?
안녕? 답장 늦어서 미안. 정신 없어요.
정신 없어요?
어, 정신 없었다고요. <laughs> 미안, 자동완성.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죠? 주말에 마신 술이 아직도 알딸딸. 아직 직장인데 오늘도 한잔 하려고요. 벌써 브루클린 두 캔째.
아, 진짜? 와, 세다. 난 방금 미술관 왔어요. 운전해서 술 마시고. 운전은 장난.
멀리 가는 건 아니길. 우리 만날래요? 아, 미치겠다 진짜 개찌질해 씨. 어?
어, 미안.
물음표?
잘못 눌렸어요. <laughs> 내가 좀 취해서. 지금 만날래요?
네?
안 그래도 혹시 생각 있으면 여기 오라고, 아니, 여기 오라고 할까 했어요.
네, 가도 돼요? 아, 그럼 갈게요. 오타? 그럼 갈게요.
페이스로 와요. 나 거기 있어요. 오고 싶으면?
완전 좋죠?
지금 온다는 거죠?
갈게요.
이따 봐요.
곧장 사무실에서 6번가까지 택시를 탔어. 내가 미술 지식이 조금 부족. 아니, 아예 문외 아니야. 아, 진짜 차 더럽게 막히네. 구글에서 작가를 검색해. 중국인이네. 아, 이름 어렵다. 위키피디아에도 안 나와.
모든 시선이 너에게만 집중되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어? 사람들이 거기 모인 이유가 오직 너인 것만 같은 그런 느낌. 갤러리 측에서 나온 남자 셋과 함께 있어. 와, 진짜 엄청 거들먹거린다. 도발적인 태도로 줄담배를 피우며 시바를 입에 물고 있는 인간들.
아, 명단에 없는 거 아는데 그래도 좀 들여보내주세요. 안에 아는 사람 있어요. 애나요. 애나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에 있는 사람들이 죄다 무례해. 타파스와 코카인만 먹고 사는 그런 여자애들 알지? 넌 이제 놀랍게도 그 남자와의 만남이 기다려져.
애나.
어! 깜짝이야. <laughs> 안녕.
안녕.
내가 좀 취했어요. 나랑 더 취할래요?
좋죠.
러시아에선 이틀 넘게 취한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가 있어요.
뭔데요?
자포이!
<laughs> 재밌네요. 작품 안 봐요?
보고 싶으면 봐요.
근데 여긴 원래 재수 없는 사람들밖에 없어요.
거기 어때요?
콘텐츠가 좋아요.
콘텐츠?
네, 멋있어요. 페인트도 팍팍 쓰고 로스카우 느낌이 나요.
로스코 말하는 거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로스코.
<laughs> 뭐든 어때요, 와.
근데 여기 뭔가 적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만약 그림을 그린다면 나는 시간의 흐름을 그릴 것이다. 그것은 내 삶의 본질과 관련이 있다. 그렇군요.
<laughs> 내가 알기론 작가가 태어난 중국의 어느 지역에서는 60세가 되면 미리 관을 장만해두고 매년 색을 덧칠한대요. 죽을 때까지?
섬뜩한데요? 근데 작품을 되게 잘하네요.
아트넷에서 읽었어요. 택시 안에서.
아, 나도 구글 좀 잘 쓸 줄 알면 좋겠다.
<laughs> 그거 알아요? 당신 진짜 똑같은 바보 같은데 되게 웃긴 거? 미친, 너 지금 진심이야?
고마워요. 아무튼 아트넷에서 봤다고요?
아니 뭐 아는 척하는 건 쉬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메시지는?
메멘토 모리.
그렇죠?
네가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짜보이!
<laughs> 정확해요.
완전 잘 돼가고 있어. 그 다음 내 멘트는 뭐였는 줄 알아? 우리 이러지 말고 나갈래요? 바 어때요? 그러면 애나는 이렇게 말해.
호텔로 가요.
미친 거 아니야? 우리 집이 삐까번쩍한 레이크뷰인데. 당연히 가야지.
너 지금 진심이야? 진짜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애나는 와인잔을 든 채로 길거리로 나왔어. 리아나처럼. 그리고 방글라를 튼 택시를 타고 강변도로로 가는 중 애나는 이렇게 말해.
더 크게 틀어주세요!
우린 비커먼 호텔에 도착했어. 광풍처럼 몰아치는 사랑을 찾고 있는 건 아니지만 뭔가 찾고 있긴 했어. 뭔가 다른, 뭔가 살아있음보다 생생한 마약 같은 어떤 거. 뭔가를 사러 가게에 가든 산책을 가든 모든 게 의미 있게 느껴지는 그런 거.
넌 방으로 가는 것만 생각해. 오! 이 기분 정말 너무 좋다. 즉흥적이고 무모하고 무의미한 이 느낌!
우리 침대에서 룸서비스 먹으면서 TV 봐요.
귀여워.
난 사실 술에 떡이 돼서 섹스를 할 수가 없는 상태였어. 그냥 이 여자를 보고 싶었어. 침대에서 얼굴을 맞대고 그녀의 모든 걸 듣고 싶었어.
게임할래요?
좋죠.
그럼 당신이 먼저 단어나 문장을 얘기하면 내가 이어서 말할게요.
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당신은?
네.
침대,
위로.
온라인,
바로.
이 순간.
쉼표.
<laughs> 어, 난,
생각했다.
하고,
완전.
큰일 났다.
네?
왜요? 아니, 너무 좋은 문장인데? 마침표.
당신 진짜 이상한데 좋은 사람 같아요.
그건 아직 모르죠.
그렇긴 해도 한 사람을 안다고 해서 진짜로 얼마나 알 수가 있을까요?
클리셰예요. 난 당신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모르는걸요?